샬롬! 오늘도 우리 힘차게 구호를 외치고 하나님의 말씀 묵상해 볼까요? 하나님, 저의 지경을 넓혀주세요. 오늘은 잠언 28장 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아멘. 오늘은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는 말씀에 집중해 볼까요? 모든 것을 깨닫는다는 의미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해했나요? 뛰어난 지식과 뛰어난 지혜를 생각했나요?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하나님을 더욱 알고 싶어 하는 마음이 있다면 모든 것을 깨닫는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것을 꼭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무엇인지 궁금하나요? 바로 내 자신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싶어 하지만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깨닫는 것이에요. 나의 교만함을 깨닫고 발견하기를 소망해요. 하나님께 정직하게 기도하지 못했던 우리들, 여러분들, 전도사님의 모습을 깨닫기를 소망해요. 우리 사람의 본성은 죄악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과 멀어지고 싶고 하나님보다 내가 더 높아지기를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싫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는 것을 싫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면 내가 너무 힘들 것 같은 마음이 들어요. 예배 드리는 것을 지루해하고 졸리기도 해요. 이런 마음은 누가 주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일까요? 사탄이 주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듬뿍 우리에게 주고 계세요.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게 하는 것이 바로 사탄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지 않게 하는 역할이 바로 사탄의 역할이에요. 사랑하는 이연아, 나연아, 주하나, 재준아, 진원아, 현우야, 혜민아, 윤슬아, 너희들의 마음에 예배를 드리고 싶어 하는 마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 하는 그 마음, 기도하고 싶은 마음, 찬양하고 싶은 마음, 이런 마음들이 생기는 것은 바로 성령님께서 주시는 것이야. 반대로 예배를 드리기 싫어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지 않고 기도하기 싫고 찬양하기 싫고 이런 마음은 사탄이 주는 마음이야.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찾을수록 우리 마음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나 부족하다는 것을 언젠가는 깨닫게 되는 날이 있을 거예요. 이것을 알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굉장히 아플 수도 있고 속상할 수도 있고 슬플 수도 있어요. 괴로울 수도 있고요. 그러나 이 마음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잠언 28장 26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이 어렵게 들릴 수도 있어요. 우리가 잠언 14장을 묵상할 때 로마서 말씀을 같이 묵상했었는데 기억나나요? 우리 한 목소리로 로마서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모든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했을 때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부정한지, 얼마나 추악한지, 악의가 가득한지 이야기를 나누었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 그것을 의지해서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지혜를 의지하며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라는 말씀을 우리가 깊이 살펴보았어요. 사랑하는 옥토세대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평생 기억하면서 언제나 여호와를 찾고 구하는 옥토세대 여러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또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은 죄악들, 얼마나 큰 불신앙이 있는지, 불순종이 있는지 깨닫는 은혜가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옥토세대 여러분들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해요. 함께 기도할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다른 측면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지식을 깨닫기도 하고 슬기를 깨닫기도 하고 지혜를 깨닫기도 하지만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는 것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큰 죄인인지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부족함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 마음에 주저앉지 않고 더욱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사랑을 드릴 수 있는 더 깊은 사랑으로 우리를 초대해 주시고, 그것을 깨달을 때 우리의 마음이 속상할 수도 있고 괴로울 수 있지만 큰 위로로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옥토교회 주일학교 모든 학생들, 어린이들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알아가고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옥토세대 여러분, 우리 내일 아침에도 잠언 말씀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해요. 안녕.